바른미래당 삼 번 충남도당 특급작전 Z 일 탄 삼삼한 후보자들의 생생한 인터뷰 진행을 맡은 전춘순입니다. 오늘 우리 보령 지역에 우리 박병국 후보님을 찾아뵈었는데요. 후보님 인사 말씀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보령시 의회 의원 라 선거구 박병국입니다.
네, 후보님, 네, 인사 이렇게 잘 해주셨는데요. 후보님의 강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저의 강점이라면 옳은 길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 꼭 그것을 해내고 말야 하는 성직, 저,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, 네. 어, 옳은 길이라면은 어, 무엇이든지 지-, 어, 전진하는 우리 후보님 말씀 잘 들었고요. 그럼 후보님, 어, 공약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예, 예. 오동에는 도시가스 유치와 중학생부터 무상교육 추진을 실시하고 또한 어르신 틀니를 오십 퍼센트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바쁜 시간 내어주신 우리 박병국 후보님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유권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유권자 여러분, 대천 관광협회장을 경험을 토대로 우리 지역에 도움이 된다면 어떠한 일이든 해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후보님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?
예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